연경의 나새끼 키우기 3화. 다 컸는데도 계속 키워야 하는 우울증 치료 5년차인 나새끼. 안녕하세요. 오늘은 구독자님들께 감사의 인사를 먼저 전하고 싶어서 일기를 읽어드리기 전에 이렇게 인사를 드려요. 좀 떨리는데요. <laughs> 이제 시작하는 채널이지만 응원도 해주시고 조언도 해주시고 지켜봐 주셔서 감사해요. 이 대본을 쓰는 오늘은 1박으로 휴가를 다녀온 날인데 자기 전에 먹는 약을 못 챙겨가서인지 악몽도 꾸고 잠을 거의 못 자서 몸이 좀 힘든 하루였어요. 몸이 힘들면 마음은 저절로 주저앉게 되기 쉽죠. 이제 가을이 시작되니 건강도 잘 챙기시고 감기도 조심하세요. 그러면 오늘 일기도 시작할게요. 나중에 말할 기회가 생기고 나의 이야기를 풀어내서 누군가에게 위로가 된다면 기꺼이 하겠다고 생각해왔다. 내가 겪은 일들의 이유가 늘 궁금했는데 아무 이유 없이 내가 이런 일들을 겪은 것이라면 너무 억울했기 때문이다. 오래전부터 쓰고 있는 블로그 일기에는 수많은 날들의 사건과 사고들이 적혀 있다. 나는 초등학교 3학년 2학기에 전학을 와서 적응을 잘하지 못하고 가난한 부부의 부부싸움이 끊이질 않는 집에서 아픈 엄마의 소유물처럼 자랐다. 어릴 때는 그게 사랑인 줄 알았다. 사랑은 사랑이었으나 건강하지 않은 사랑은 집착과 폭력으로 끝났다. 그리고 그 결말은 엄마의 자살이었다. 다시 돌아와서 초등학교 6학년 때 왕따를 당하고 그게 이어져 중학교에 가서도 왕따를 당했다. 자신감 없는 태도를 얕잡아 보는 아이들이 있었으니까. 중학교 1학년 때 제일 심하게 왕따를 당했고 2, 3학년에도 왕따나 그 비슷한 것을 당했다. 늘 겉돌았고 불안했다. 그리고 25살까지 아무한테도 말하지 못한 비극을 껴안고 살아야 했다. 7살의 내가 엄마 친구인 토끼 이모의 남동생에게 성폭력을 당했고 중1 때 엄마 친구의 남편이자 아빠 친구이기도 한 인간에게 그리고 작은 아빠한테 성추행을 당했다. 성인이 되자 참아내고 있던 상처들이 한 번에 나를 덮쳐와 괴로운 시간들을 보내고 돌고 돌아 하게 된 직장생활에서도 갑질을 하는 상사를 만나 죽고 싶을 지경에 이르자 퇴사를 결심했다.
인생이 괴롭다는 걸 알게 된 순간부터 어린 연경이는 울지 않은 밤이 없었다. 엄마 몰래 베개 커버가 축축해지도록 울었다. 2시간이고 3시간이고 울다 잠이 들었다. 선명하게 남은 기억은 제발 이대로 자다가 죽게 해달라고, 아침이 오지 않게 해달라고 두려움에 달달 떨면서 고통에 몸부림치면서 잠이 들었다는 것이다. 매일 죽고 싶었지만 어디에서라도 뛰어내리고 싶었지만 엄마를 생각하며 견뎠다. 엄마는 나에게 그런 존재였다. 엄마가 자살하기 3년 전쯤까지는. 나는 아마도 소아 우울증이었겠지만 당장 내일이 까마득한 형편에 나를 들여다봐주는 사람은 없었다. 아빠의 아주 아주 적은 월급으로 할아버지 병구하느라고 엄마는 섬유근막통으로 늘 고통스러워하면서도 집 나간 작은 엄마 대신 조카까지 키우느라 정신이 없었다. 일찍 철이 든 나는 무엇도 말할 수가 없었고 집에서는 싹싹하게 밝은 척을 하며 지냈다. 공부는 해도 해도 잘 되지가 않았다. 될 리가 만무했다. 왕따를 좀 벗어난 고등학교 시절에도 내가 들이는 노력에 비해 성과가 없었는데 아마도 오랜 기간 앓아온 우울증 때문이 아니었을까 싶다. 집중력도 기억력도 좋지 못했다. 그런데도 마음에 남은 상처들은 잊히지가 않는다. 나는 지금도 정신과 병원을 다닌다. 약이 없으면 잠을 잘 수가 없다. 하지만 나는 지금 두렵고도 행복하고도 불안하고도 감사하고도 막막하고도 즐겁다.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처럼 세상에 말하고 싶었다. 그런 동시에 또 누가 알까봐 무섭기도 했다. 그래도 말하고 싶다. 나는 지금 이렇게 잘하는 중이고 나아가는 중이라고. 나를 응원해달라고. 그리고 나도 당신을 응원하고 싶다고. 나에게 폭력을 가한 가해자들에게 어떻게 복수를 할까 수도 없이 생각한 어린 나에게 하고 싶은 말은 이제는 복수보다 그들을 잊고 더 행복하게 살면 된다고 생각하는 나에게, 동시에 또 잊혀지지가 않아 괴로워하는 나에게, 가해자들의 이름을 가끔 검색해보는 나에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것에 감사하며 지내는 나에게 어딘가에서 울고 있을 또 다른 나들에게 말하고 싶다. 괜찮다고. 여기까지 오느라 고생했다고. 기특하다고, 대견하다고, 장하다고. 꼭 안아주고 싶고 꼭 안고 등을 토닥토닥 해주고 싶다. 그래서 나는 지금도 호르몬의 노예로 불안감이 치솟을 땐 몹시 괴로워하면서도 또 사랑하는 사람들과 즐겁고 행복하게 지내며 오늘 하루도 살아낸다. 내 안에 남은 흉터들을 하나하나 헤아리며 또 한 번 그 고통과 마주하는 시간이 될지도 모르지만 꺼내서 도려내고 연고를 바르든 꿰매든 해야 할 때가 됐다고 생각한다. 어린 연경이의 소원은 늘 엄마의 병이 낫는 것과 나의 고통스러운 기억이 사라지는 거였지만 둘 다 이루어지지 않았다. 그렇다면 어쩔 수 없다. 엄마는 스스로 이 세상과 이별했기에 어떻게 더 할 방법이 없게 돼버렸다. 그리고 내 기억도 사라지지 않을 것이다. 기억하고 싶지 않다고 생각할 때마다 미친 듯이 기억은 따라다닌다. 어쩔 수 없다. 네 맘대로 해라 하고 둘 수밖에. 그리고 상처의 기억들이 나를 들쑤셔도 마음껏 해라 하고 받아주기로 한다. 그래, 네가 나의 상처야. 얼마나 아팠니? 하고 인정해줘야 된다. 그럴 때 상처들이 위로받고 부드러워지는 것 같다. 나의 잘못도 아닌데 자책하고 상처들을 지우려 애쓰면 상처는 점점 더 나 힘들고 괴롭고 아프다고 알아달라고 성화를 부리니까. 나를 쑥대밭으로 만드는 상처들을 내치지 않고 부드럽게 안아준다. 그리고 그냥 지금 나의 현재에 집중하는 수밖에 없다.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지금의 온전한 나로 시간을 보내고 있으니까. 그러다 보면 시간이 모여 세월이 되고 세월이 더 지나면 더 좋아질 거니까.
내가 연경의 나새끼 키우기를 나누게 되면서 앞으로 나의 일기를 어떻게 풀어가게 될지 모르지만 불편할 수도 있고 아픈 이야기들을 얼만큼 어디까지 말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함께 해주신다면 힘이 될 것 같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 저는 대전에 살고 제가 다니는 정신과 병원 원장님이 상담을 잘 해주시고 약도 세지 않게 해주셔서 오랫동안 다니고 있어요. 대학병원이 아닌데도 초진을 보려면 예약하고 한 달은 기다려야 할 정도로 환자가 많더라고요. 저는 극복할 의지가 있고 이성적으로 생각하려고 노력하는 편이라서 선생님이 약을 엄청 강하게 주지는 않으세요. 자기 전에 먹는 항불안제 그리고 안정제 정도 먹고 있어요. 특히 생리 전에는 감정 기복이 심하고 몸도 마음도 너무 힘들고 아프거든요. 평소에는 잘 지내는 편이라서 자기 전에 약한 약 조금 복용하고 있어요. 근데 잠 못 자면 너무 아프고 우울감이 심해져요. 그래서 약을 끊는 정도는 안 되고 약하게 먹는데, 제가 드리고 <laughs> 싶었던 말은 혹시 병원 가시는 게 망설여지신다면 용기 내서 가보시는 길을 추천드려요. 저는 이 약 먹으면서 잠을 훨씬 잘 자고 몸도 훨씬 좋아지고 도움 많이 받았거든요. 막 쉽게 의존성이 생기고 그런 약은 아니라고 했어요. 네, 그럼 제가 오늘 컨디션이 안 좋아서 너무 두서없이 말씀드려서 죄송해요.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리면 지금 현재 썸네일에는 연경의 나새끼 키우기로 채널명이 나오는데 그렇게 바꾸려고 하는데 제가 잘 몰라서 허둥대다가 기간 내에 변경 횟수를 넘겨서 다시 변경하려면 며칠 더 시간이 필요하다고 하네요. <laughs> 참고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